예, 안녕하십니까. 구월 오일 화요일 제일 빠른 마감 방송 오프로입니다. 예, 제가 마감 멘트 조금 바뀌었죠. 예, 널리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장을 제가 마지막에 좀 빨리 하다 보니까 막판에 외국인 선물 계약수가 조금 변화된다든지 제가 원테이크로 거의 찍거든요. 시장을 보면서 뭐 전반적으로 하면서 제가 정리한 걸 마지막에 전체로 말씀드리면 가끔 단어 같은 거 틀릴 때 있어요. 하지만 전체 맥락상 괜찮으니까 예, 그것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장과 빅머니 기준으로 보면서 어, 실전 투자를 말씀드리고 있는 쩨리 채널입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을 이렇게 적었어요. 예, 개인은 뛰어놀고 외인들은 구경한다. 사실 구경하다가 오늘 조금 사긴 했어요. 예, 근래 보면 구월달 들어서 월초가 상당히 중요하고 이번 주기 중요한데 어, 코스피 쪽으로 괜찮았죠. 하지만 삼성전자는 등락이 좀 있고 어, 코스닥은 거의 에코프로를 봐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어, 오일선, 어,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 코스닥 지수도 오일선 시도를 하면서 어, 반등이 조금 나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 아직 안 끝났어요. 예, 추세 변할 수도 있으니까 같이 잘 보시죠. 어제는 미국이 노동절 휴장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은 어제 반등을 많이 주고 벽계원이 십육 퍼센트 올랐어요. 그 회사채 있는 것들을 뭐 삼 년간 연장을 많이 시키고 어, 전체 비중에서 달러나 외환 그 부채가 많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리먼같이 될 수 없다, 예, 그런 가능성 말씀드리면서 어, 위안도 해드리고 그랬는데 그 달러 부채 같은 걸 조금씩 갚아 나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년간 거래 정지되었다가 삼 년 전에 터졌던 헝다 있죠. 예, 부동산 피에프 중에 헝다가 있는데 걔들 오늘 또 반등을 줬습니다. 하지만 어제 오른 거에 대해서 변동이 있는, 어, 중국이나 홍콩 증시였고요. 제가 주말에 말씀드렸던 금리나 환율 기준 잡았을 때, 자, 미국은 십 년물 금리 보러 말씀드렸는데 아직 사 퍼센트 안정이 안 되고 사 점 이 퍼센트대입니다. 자, 위안 달러도 온갖 변동성, 여러 가지 부양성이 나오고 있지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위안 달러가 여전히 칠 점 이팔 위안으로 그냥 쏘쏘합니다. 매크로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기준으로 계속 보고 미국, 중국은 고만고만한 가운데, 자, 외국인들은 관망했어요. 특별히 파는 게 없습니다. 하지만 팔다가 오늘 코스닥을 조금 사주는 듯 하니까 반등을 주는 거예요. 자, 큰 흐름은 여전히 외국인 수급입니다. 자, 그리고 개인은 뭐라 그랬죠? 여전히 개인 수급이 파워 커졌지만 변동성이 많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 변동성을 보면서 저는 왔다 갔다 안 하고, 우리가 스캘핑 치는 거 아니잖아요. 포트를 이제 우리 거물을 이제 포트를 꾸려두고 거기서 매매를 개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금주는 구월 초 흐름 여전히 금주가 되게 중요하고, 오늘 코스닥 오일선 회복이 지금 장중에 잠깐 볼까요? 회복이 되는 듯 마는 듯 하죠. 자, 이게 뭐 중요해? 뭐 이게 오일선 중요해? 예, 중요합니다. 이런 거 보면서 빅머니들 다 매매를 해요. 같이 보시자는 의미고요. 오늘 돌파 될 듯 하니까 레인보우 더 올라가고 에코프로 더 반등 들어오고 매수 들어오죠. 예, 그런 것들이 시장을 보시라는 의미고요.
자, 여전히 저는 시장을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아, 아까 말씀드렸던 미중도 그렇고 시장 전체에서 외국인 수급, 우리나라 개별 매매 괜찮기 때문에 구월 위기설은 저는 그렇게 보진 않아요. 예, 팔월 미리 조정받았고 괜찮게 매매를 하면서 시장 대처하면 됩니다. 너무 겁내지 마세요. 예, 시장 별거 없습니다. 종목 매매하시면 돼요. <laughs> 비중은 제가 다 드리고 하니까 기준만 잘 잡으시면 됩니다. 자, 코스피 현물은 여전히 외국인들 사고 괜찮습니다. 예, 코스피 선물은 변동성 만드는데 삼전 하이닉스 좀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지만 오늘 선물은 그냥 변동 없었어요. 그냥 관망입니다. 예, 그동안에 며칠 몇천 계약 사는 거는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다 말씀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개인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테마나 시세 등락은 감안하면서 변동성 보세요. 제 기준은 여전히 이차전지 내에서 에코프로나 포스코 기준으로 보고 있고요. 반도체 매매용으로 보고 있고 그 다음 개별적 매매를 보고 있는데 오늘 로봇주 제가 어, 레인보우 위주로 매매를 드렸습니다. 같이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차전지는 여전히 구월달 들어서 예, 코스피, 그래 포스코 쪽에 좀 나왔어요. 예, 그래서 야, 이차전지 내에서 포스코로 맥이 옮겨가는 거 아니냐, 어, 대주조건 관련 기간도 얼마 안 남았는데, 자, 그런 걸 보면서 제가 이번 주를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오일선 시도도 하고 에코프로 빅머니는 아니지만 시장 자체가 돌려다 보니까 코스닥도 살짝 반등 주나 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이제 오일선 회복이 관건이에요. 어제 그제 보시면 코스닥이 지금 보시면 한 구백십, 구백십이 포인트 정도에서 반등을 주려는 모습 나옵니다. 예, 그런 거 괜찮아 보이는 거예요. 하지만 포스코 쪽 매기가 여전히 종목별로 많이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포스코라고 다 코스피는 아니에요. 자, 포스코 엠텍과 포스코DX, 그 다음에 포스코 인터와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퓨처엠을 제가 따로 넣어놨는데 위에 거는 코스닥 종목입니다. 이쪽은 코스피 종목이에요. 근데 얘들이 많이 올랐죠. 오늘 보시면 포스코 디엑스하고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포스코 디엑스는 여전히 오일선 그 잘 받치고 있고 고가 나고 있습니다. 급할 거 없어요. 파는 거 급할 거 없으면 되는 건 거죠. 그 뒤에도 말씀드릴게요. 자, 포스코 인터 이것도 그럼 괜찮죠. 이십일선 돌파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아, 자, 요게 두 개, 아, 포스코 엠텍이랑 이것도 괜찮습니다. 이것도 사실 올라가면 삼만 팔천 원까지 갈 수도 있어요. 자, 두 개가 코스닥이고, 자, 포스코 인터, 그다음 포스코 홀딩스, 자, 그다음 포스코 퓨처엠, 요거는 코스피 종목이에요. 자, 결국 뭐 대주조건 그래봐 얼마 차이 안 나기 때문에 매물로 나오는데 코스닥은 조금 더 신경 써야 됩니다. 왜? 지수가 항상 사 분기 시월달 되면 빠지잖아요. 그죠? 그 대주 조건을 보셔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제가 코스닥을 열심히 보고 코스닥 그 다음에 어, 그 포스코랑 에코프로를 자꾸 비교해 드리는 거예요. 에코프로 끝난 거 아닙니다. 아직 괜찮아요. 제가 기-, 가능성 보고 있기 때문에 비중 갖고 있는 분들은 조금 더 홀딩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들 갖고 있는 분 중에 추매할까요? 물어보신 분이 어제 오늘 좀 많으셨어요. 자, 빠지고 대응 주고 그동안 좋았던 종목이니까 떨어지면 막 사고 싶으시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 살 때는 밑에서 매수가 들어와야 돼요. 양봉이 생겨야 됩니다. 밑에서 반등을 주고 하면 양봉으로 시작해요. 자, 그 흐름을 보면서 그때 제가 언급을 다시 드릴 겁니다. 오늘도 물론 반등이 조금 있었지만 시장이 조금 외국인들 수급이나 오일선 시도를 하기 때문에 괜찮은 거지, 제가 두 번째 가장 크게 보는 게 뭐죠? 예, 빅머니들이에요. 큰 돈들, 큰 돈들이 아직 안 보여요, 사실. 예, 그러다 보니까 그냥 비중 홀딩만 하고 유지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대주 조건을 말씀드리고 있는데, 야, 점점 시간이 갈수록 코스닥은 불안하지 않습니까? 대주 조건 나오면 장 빠지는 거 아니냐. 이제 구월달 시작이에요. 예, 원래 시월달부터 나올 수도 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포스코 엠텍이나 포스코 디엑스가 코스닥인데 얘들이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팔아야 되겠죠. 예, 얘들 올라갈 때마다 제가 아직은 아니지만 제가 올라갔을 때 팔라는 말씀드리는 그 기준을 잡아드리는 거고요. 이런 것처럼 에코프로들도 아직 기회 있습니다. 예, 사실 포스코 엠텍 같은 게 에코프로에이치엔 같은 흐름이거든 사실은요. 개별 매매가 좀 들어오고 수급이 들어오다 보니까 그런 면으로 아직까지는 코스닥 지수랑 에코프로는 그 보, 어, 비중만 보유하시면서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계속 제가 비교를 해드릴 거예요. 시장 보면서. 자, 반도체는 하반기 큰 먹거리고 내년을 거의 기대하고 있지만 특징이 매매가 더 많습니다. 예, 등락이 계속 많죠. 오늘 사실 아침에 저희가 hpsp를 삼만 팔천이백 원에 팔았습니다. 어제 제가 절반 팔았잖아요. 어, 반도체는 매매를 하면서 갖고 간다 말씀드렸고, 그때 금요일날 삼만 삼천 원대 사신 게 있어요. 예, 그거 감안해서 수익이 좀 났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삼만 팔천이백 원, 삼만 구천 원 갔다 왔거든요. 위에 거의 고가에 다 팔았습니다. 팔고 현금 들고 있다가 뭘 사는지 말씀드릴게요. 근데 얘들은 또 떨어지면 등락이 있습니다. 자, 근래 보시면 그렇죠. 하이닉스 나갈 때는 이오테크닉스나 주성엔지 이런 것들이 계속 괜찮았잖아요. 아직 얘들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하이닉스 나쁘지 않아요. 삼전 살짝 빠지면 하이닉스 살짝 올라오고 뭐 그런 패턴인데, 삼성전자는 계속 말씀드렸던 다음 주에 있는 목요일 날, 어, 세, 네마녀의 날 때까지 외국인이 핸들링 할 거예요. 예, 선물 계속 말씀드리면서 등락이 있을 거고, 삼전도 빠진다 계속 빠지는 거 아닙니다. 뭐 칠만 원 등, 등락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런 종목 유지하시면 되고, 하나마이크론도 매매 좀 있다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에이치에스피도 좀 그렇긴 한데 매수 타임 올 때만 사시면 돼요. 예, 예전에 제가 좋게를 말씀드리고 있지만 뭐 좋든 나쁘든 타임이 올 때 사는 거지 욕심 부리실 필요 없습니다. 일단 아침에 요 팔았다 말씀드렸고 요 감안해서 입질했다. 자, 변동성 그 특징이 여전히 있기 때문에 매매를 하시면서 가져가는 게 좋아요. 반도체는요.
hpsp 판 거 가지고 어제와 똑같습니다. 로봇 샀어요. 예전에 개별주를 저 사야 되고 개인 수급의 장세가 돌아가기 때문에 어, 로봇주 중에서는 제가 제일 대장으로 보는 레인보우를 십육만 중반원대 예, 추매를 했습니다. 지금 조금 더 올라가 있을 텐데 뭐 큰 눈은 봤을 때 나쁘지 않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예, 왔다 갔다 하지만 항상 보는 제가 시장과 빅머니 주인으로 봤을 때는 큰 매물 나온 게 아직 없습니다. 예, 좀 보유하시고 뭐 내일이나 올라갔을 때 팔 수 있으니까 홀딩하시면 돼요. 고가 노리 중입니다. 자, 그리고 티로보틱스가 유진로봇이 계속 괜찮았는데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 뒤에 종목들이 매매가 되게 짧고 그냥 왔다 갔다 심합니다. 뭐 지금 대동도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 대동 고가는 거의 단기 고가로 저는 보시면 돼요. 약간 등락이 장난치다 보니까 이쪽보다는 계속 레인보우 이 테마 내에서는 대장주 공략하시는 게 제일 효율적이라 봅니다. 자, 십오일날 기관 수요 예측이 있고요. 개인 공모는 구월 이십일일 있습니다. 예, 두산 로보틱스죠. 그 전까지 로, 어, 로봇들을 이 테마주 움직일 수 있는, 어, 기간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자, 바이오는 여전히 약세입니다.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니까 기술적 부분은 보시면 되고요. 개별 종목 위주로 보시면 되는데, 그때 말씀드렸던 이 바이오든 뭐든 성장주가 되면 개인 수급이 이제 날고 뛰고 개인들이 놔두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통수를 안 때려요. 코스닥을 사실 외국인들이 보고 있다고. 그러다 보니까 개인 수급이 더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닝이나 어, 흑자가 안 나더라도 어, 조금 더 수급 위주로 제가 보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시장을 전체 보는 측면에서 자동차 섹터 이 주 전부터 저점 받치고 있다. 자, 어제 그저께 말씀드렸던 코스피 이차전지 종목들 있죠. 엘지화학, 에스케이이노 이런 것들은 바닥을 제가 나왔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시장 전체 보는 가운데 코스피 지수에 도움되는 측면이다. 그렇게 파악하시면 되고요. 자, 칠월 달에 삼 주째 제가 저점에서 열심히 했던 거 있잖아요. 그 지수나 매크로, 환율 같은 종목 이티에프들, 이런 일이육삼공, 이삼삼칠사공, 이육일육공은 방금 말씀드렸던 코스닥은 이차전지, 에코프로 같은 거, 그 다음에 코스피는 삼성전자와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흐름 보면서 홀딩하는 게 좋아요. 단기 매매 너무 안 하시고 비중 갖고 계시면 제가 말씀드린 시황과 같이 홀딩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엔터는 똑같습니다. 제이피 기준으로 보고 지금 빠졌기 때문에 요 정도 가격대에서는 매수밴드로 관심 있는 분은 사도 되는 가격대라 봅니다. 자, 개별주 매매를 또 말씀 꾸준히 드리지만 절대 큰 비중이나 개인적으로 매매를 너무 심하게 하지 마세요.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은 제가 보는 기술적 매매에 대한 부분과 적당 비중 매매로 연습 삼아 하시면 됩니다. 절대 올인하시면 안 돼요. 자, 지금 시장이 또 이러고 있으니까 조선, 철강, 화학, 기계, 전력, 뭐 중국 관련 관련 뭐 시크니컬 말씀을 하고 있는데 다 약해요. 말씀드렸지만 강한 거 위주로 가시고 어, 약한 것들은 비중을 자꾸 조절하십시오. 예, 노터치합니다. 우리는요.
자, 그리고 중국 관련해서 계속 뉴스들이 나오죠. 예, 맞습니다. 뉴스 엄청 나오고 곧 나와서 뭐 중국 애들 들어와서 엄청 잘 낼 것 같은데, 항상 제가 냉정하게 말씀드리는 현실적인 시장 내에서 봤을 때는 시장만 기준으로 보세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때 에스테틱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뭐 클래시스라든지 클래시스, 그 다음에 제시스 메디칼 괜찮긴 한데 어제도 클래시스가 이루다란 그 에스테틱 종목을 인수를 했거든요. 그러고 나니까 또 단기 매물 소산유팔 한국 증시의 특징이 나옵니다. 예, 그런 것도 단기 매물 간, 그 감안하시면서 요 내에서도 선택 집중하시면 돼요. 자, 시장을 기준으로 잡으시고요. 항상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그렇습니다. 선택과 집중, 차별화, 올해 내년 계속 마찬가지예요. 시장 내에서 강한 섹터를 찾고 그 강한 섹터 내에서 강한 종목을 찾는 게 제 투자 매매 기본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항상 말씀드리는 마지막에 제가 어, 증시 투자할 때 수비를 하고 손실을 회피할 수 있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투자 습관을 정상적으로 어, 정착시키기 위함이고요. 오늘 간만에 신성 델타테크가 또 올랐어요. 야, 또 초전도체냐? 저번에 제가 안 좋고 다 끝났다 했을 때 그 유명한 네이처지에서 우리나라 그 엘케이를 안 좋게 말씀하면서 막 빠졌잖아요. 근데 어제도 뭐 엘케이에서 참 그 네이처지에서 어쨌든 엘케이 갖고 있던 그 물질은 뭐 물리학계에서 유명한 <laughs> 아주 좋은 연구 개발 대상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또 반등을 주는데 하지 마세요. 그냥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보는 거 있죠. 수급 측면에서 얘들이 올라가거나 하면 어차피 한정된 수급 내에서 돈이 좀 올려가는구나. 그럼 딴 것들 정상적인 섹터 내에서 수급이 좀 분산되겠구나. 예, 그 정도만 시장 약한 날에 얘들이 올라가는 그런 특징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왜 급락은 안 하냐 얘들이. 근데 테마주 대장주 급락하지 않는 이유 딴 것들 많이 급락했어요. 여전히 코스닥 내에서 개별주들이 이 개인들이 막 날고 뛰다 보니까 단기 수급들이 엄청나게 풍부합니다. 예, 그래서 사실 이 초전도체 전에 보지 않는 대장주다 보니까 이쪽으로 지금 급락은 안 하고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하지만 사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오늘 마지막에 루닛을 한번 말씀을 드릴 거예요. 루닛은 제가 저번에 팔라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제가 매매 기준을 또 설명드리기 위해서 한번 첨부를 드리는 건데, 저는 그때 이십만 원대 정도 돼서 텐배거 나왔다, 끝났습니다 말씀드리고 계속 매도로 말씀드렸어요. 실제로 많이 매도가 나왔고요. 이거는 시장 내에서 보는 것 중에 빅머니를 말씀드리는 제 기준입니다. 요거는 제가 구독자 좀 많아지면 따로 설명을 드릴 어, 시리즈고요. 하지만 쭉 떨어져서 안 좋아져서 많이 떨어졌습니다. 십사만 원까지 빠졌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열 배가 났기 때문에 웬만하면 끝나야 되는데 이게 에이아이랑 그 바이오를 섞어놨어요. 예, 그리고 여러 가지 뭐 활동을 되게 열심히 하면서 실체도 있습니다. 근데 빅머니들도 봤을 때 꺼지고 쉬어야 되는데 계속 활동하고 엄플 나오면서 제가 동그라미 꺼놨죠. 이때 매수가 새로 들어왔어요. 예, 제가 이거 제시가 안 해드린 건 있는데 이때 매수 들어왔으면 이거 보시는 분들은 다시 관심을 가질 때입니다. 자, 그리고 출렁거리고 오일선 따라 있다 오늘 슈팅해버렸죠.
혹시나 팔아서 계속 보시는 분들은 이때쯤 돼서 재매수를 고려하시는 거고요. 한번 추매를 하시는 것들은 트레인 하시는 분들 있죠. 이 신고가 이십만 원 돌파하는 오늘 같은 날. 물론 저는 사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딴 거 살 거 많기 때문에 굳이 적자 계속 나고 뭐 한번 에이아이 바이오 좋다 하더라도 저는 사진 않는데, 그 투자 매매 기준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신고가 날 때 이때 저점 매수 들어오거나 신고가 날 때 이때 추매에 들어가서 트레이딩 하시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다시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언급에서 어, 추매하시거나 다시 보시는 기준을 어, 투자 측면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도 시장은 나쁘지 않고 금주는 여전히 중요하지만 코스닥 어, 오일선 시도, 그다음 에코프로 자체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매매 이런 것 하면서 잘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마치겠습니다. 내일 뵐게요.